안녕하세요 여러분, 꽁주부입니다. 요즘 너무 덥기도 하지만 습한 기운 때문에 빨래를 하고 말리고 요런 게 또 꽤나 힘든 시기이기도 하잖아요. 문득 빨래 건조대에 빨래들을 널다가 제가 지금 이 건조대를 거의 20년째 사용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도 혹시 빨래 건조대를 만족스럽게 사용하고 있는 게 있을까 싶기도 하더라고요. 워낙 모양이 다양하잖아요. 또 요즘에 땀나고 축축한 옷이나 수건들 그런 거 또 냄새 안 나게 하는 게 관건인 그런 시기인데 자신만의 소소한 빨래 팁이나 루틴이 있으면 같이 공유를 하면 좋을 것 같아서 세탁실 겸 베란다를 한번 촬영을 해봤습니다. 저는 지금 사용하는 건조대가 자바라형 W자형이라고 부르는 그런 빨래 건조대인데 한 18년, 19년 전에 이마트에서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막 특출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빨래 건조대는 아니지만 그래도 소소한 고장도 없고 사용하기가 편한 구조라 계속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살때를 고정하기 위한 작은 플라스틱 외에는 이음새 부분까지 다 스텐으로 되어 있어서 사용하는 동안에도 어디 부러지거나 녹슬거나 한 적도 없었고 지금 한 6번 정도 이사를 하는 동안에도 어디 휘어지거나 그러지도 않더라고요. 또 이게 자바라형이라 접고 펴기가 되게 간단하고 빨래 없을 때는 이렇게 접어두면 부피도 나름 작아지거든요. 빨래가 별로 없다 그러면 폭을 좁게 해서 딱 널고, 폭이 좀 넓은 가슴 너비가 넓은 어른 티셔츠 같은 것을 널 때는 또 건조대 한쪽을 쫙 빼주면 또 폭이 굉장히 넓어져요. 수건 두 개를 나란히 걸 만큼 넓어지기 때문에 아이 옷이나 그런 거를 또 많이 넣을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다른 것을 좀 사용해 보고 싶은데 고장이 너무 안 나서 조금은 원망스러운 그런 건조대입니다. 그리고 빨래를 세탁하고 건조하는 과정, 이 부분은 집집마다 상황마다 다를 수밖에 없지만 일단 저희 집의 빨래를 건조하는 방법을 별거 없지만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저희 집은 아침에 일어나서 바로 세탁기를 돌리고 일과를 시작해요. 밝은 옷 바구니와 어두운 옷 바구니를 구분해서 모으다가 빨래가 적을 때는 하루 한 번, 빨래가 많을 때나 요즘 같은 여름에는 아침 저녁으로 두 번씩 돌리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수건과 실내복은 건조기로 말려주고 그 외에 밖에서 입은 옷은 그냥 다 모두 빨래 건조대에 널어주고 있습니다. 사실 건조기에 빨래를 돌려도 크게 줄어들거나 하는 그런 옷이 많지는 않아요. 그런데 밖에서 입는 외출복은 왠지 모르게 밑에 길이가 아주 미세하게 티셔츠가 좀 짧아진 것 같은 느낌이나 고무줄이 너무 조이는 것 같은 이런저런 작은 변형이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외출복은 맘 편하게 빨래 건조대에 널어서 요즘에는 제습기를 그 안에 두고 돌려주고 있습니다. 이 제습기는 10년이 다 되어가는 LG 제품인데요. 요즘 같은 장마철에 막 눅눅한 계절에도 날씨 걱정 따위는 안 하게 하는 정말 너무너무 도움을 잘 받고 있는 그런 가전이에요. 이렇게 말려서 그냥 입을 때도 있고 시간적 여유가 되면 다 말린 옷을 또 건조기에 한 번 더 넣어서 20분 정도 돌려서 먼지를 제거해 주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런저런 도움을 받아도 여름에는 정말 뭘 어떻게 해도 진짜 빨래에서 나는 그 꿉꿉한 냄새를 완전히 방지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아무리 소문난 세제를 써봐도 여름에 땀을 흘리고 반나절만 바구니에 넣어놔도 냄새가 막 폴폴 나더라고요. 그런데 또 바쁜 와중에 뭐 수건을 삶고 구연산을 넣니 뭐 과탄산 소다를 넣니 하면서 옷을 소재별로 관리해주고 여유가 없으니까 그렇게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하는 방법은 베란다에 압축봉을 하나 길게 해놓고 샤워를 한 후에 그때 사용한 젖은 수건은 무조건 여기다가 걸어서 말려주다가 세탁기에 돌려주고 있습니다. 좀 보기 안 좋기는 해도 젖은 수건 외에는 땀을 조금이라도 흘린 옷도 일단 대충 여기다가 보관을 하다가 어쨌든 습한 상태로 방치되지 않게 세균 생길 새가 없게 건조를 해주다가 세탁기에 돌려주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작은 빨래 건조대를 욕실 앞에다가 놓고 사용한 수건을 말리고 그랬었는데 여름철에는 또 땀냄새 배인 일반 옷도 쉰냄새가 잘 풍기고 그래가지고 이 방법으로 대충 널어서 빨아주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냄새에 민감한 건지 그래도 날냄새는 또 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빨래할 때 액상으로 된 산소계 표백제를 아주 조금씩 같이 넣어서 세탁기를 돌려줍니다. 베이킹소다가 효과 없다, 뭐 과탄산소다가 좋다 이런 거 저런 거 따질 것도 없이 그냥 꿉꿉한 냄새 정도만 없애고 싶으면 찬물에도 잘 녹고 농도 조절할 것도 없는 이 시중에 파는 액상 산소계 표백제를 반 컵씩 조금씩만 넣어주면 간단하게 삶은 것 같은 뽀송뽀송한 냄새로 세탁을 할 수가 있어요. 살균도 되고 냄새 제거도 되고 얼룩도 더 잘 지워져서 요즘에는 아주 세제랑 같이 넣어주면서 만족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이 액상 표백제도 과탄산소다처럼 강한 알칼리성을 띠고 있고 몇몇 아주 일부의 옷은 탈색이 미세하게 되기도 해요. 그래서 조심해서 사용을 해야 되지만 그럼에도 사용 방법만 잘 숙지를 하면 정말 편하게 쉰냄새를 없앨 수가 있어서 나름 만족을 하면서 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어쨌든 이것저것 다 해봐도 그냥 세탁기 돌리기 전에 바구니에 보관하는 게 아니라 그냥 햇볕에 좀 바싹 살균되게 말려서 돌려주거나 아니면 진짜 번거롭더라도 빨랫감이 조금만 쌓여도 그냥 바로바로 세탁을 해버리는 게 더 낫더라고요. 네, 여러분, 더운 여름이지만 그래도 마음만은 뽀송뽀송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꽁주부였습니다.